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6장 22절에서 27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서 152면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이튿날 바다 건너편에 서 있던 무리가 배 한 척 외에 다른 배가 거기 없는 것과 또 어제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그 배에 오르지 아니하시고 제자들만 가는 것을 보았더니, 그러나 디베랴에서 배들이 주께서 축사하신 후 여럿이 떡 먹던 그곳에 가까이 왔더라. 무리가 거기에 예수도 안 계시고 제자들도 없음을 보고 곧 배들을 타고 예수를 찾으러 가버나움으로 가서 바다 건너편에서 만나 랍비여, 언제 여기 오셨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는 예수님을 찾아서 열심히 헤매는 한때의 무리가 등장합니다. 앞뒤를 뚝 떼어놓고서 이들의 행동만 놓고 본다면 우리 눈에 이 사람들은 참 바람직한 사람들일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예수님을 따르며 그분께 받은 은혜를 갚아야 했을 사람들이 그냥 떠나가 버린 경우가 종종 있었죠. 예수님께 고침을 받고 10명의 나병 환자들이 다 깨끗해졌지만은 그중 주님께 다시 감사하러 돌아온 이는 고작 한 명뿐이었고 나머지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서 주님을 떠나갔습니다. 거라사 지방에 군대 귀신 들린 이를 고치셨을 때는 동네 사람들 모두가 주님께서 그곳을 떠나 주시기를 바랬었어요. 뿐만 아니라 3년 동안 제자로 동고동락했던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은 30에 팔아 넘기기까지 했죠.
그런데 이 사람들에 비해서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무리는 예수님을 열심히 찾아다녔던 거예요. 어째서입니까? 주님을 너무나 사랑해서 주님과 꼭 붙어 있고 싶어서였을까요? 우리가 이 상황 파악하려면 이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 위로 올라가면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오병이어의 기적이 기록되어 있어요. 벳새다 들판에서 떡 5개와 말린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이 넘는 사람들을 먹이신 엄청난 기적의 사건 아닙니까? 이 놀라운 광경을 직접 목격한 사람들은 흥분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야말로 하나님께서 보내신 분이라고 이분을 우리의 왕으로 삼자 떠들어댔죠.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의 외침에 동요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자리를 피해서 한적한 곳으로 기도하러 떠나셨어요. 그리고 가라앉지 않은 흥분 가운데서 들판에서 하룻밤을 보낸 이들은 다음날 잠에서 깨자마자 예수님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도 제자들도 보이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이미 제자들과 함께 갈릴리 호수 건너편 가버나움으로 가셨기 때문이었죠. 자, 오늘 말씀 24절에서 25절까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무리가 거기에 예수도 안 계시고 제자들도 없음을 보고 곧 배들을 타고 예수를 찾으러 가버나움으로 가서 바다 건너편에서 만나 랍비여 언제 여기 오셨나이까 하니. 아멘. 이들은 예수님의 행방을 수소문해서 배를 타고 가버나움으로 예수님을 쫓아갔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예수님을 발견했어요. 예수님을 만난 이들이 얼마나 반가워했습니까? 랍비여 언제 여기 오셨나이까? 라는 말은요, 선생님, 우리가 선생님을 얼마나 찾아다녔는지 아셔요? 이렇게 또 뵙게 되어서 너무나 기쁩니다. 그런 뜻이죠.
여러분, 나를 반겨주는 사람 만나면 어떻습니까? 기쁘지 않아요? 이 사람이 나를 만나기 좋아하는구나, 내게 호감을 갖고 있구나, 그런 생각을 하면 나도 그 사람이 좋아지고 친절하게 대해주고 싶은 것이 인지상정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요, 이들을 그리 기꺼워하지 않으세요. 그렇게 자상하시던 예수님께서 평소와는 다르게 이들을 아주 냉정하게 대하십니다. 너희가 왜 나를 찾았느냐? 무엇 때문에 배 타고 호수를 건너서 여기까지 찾아왔느냐? 그렇게 물으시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 대답을 스스로 하십니다. 자, 26절의 말씀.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아멘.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어요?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내가 행한 어떤 기적 때문이 아니라 떡을 먹고서 배가 불렀기 때문이다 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마음속 깊이 감추어 놓은 속마음을 확 발가벗겨 버리십니다. 아마도 애써 주님을 찾아왔던 사람들의 얼굴이 순간 화끈 달아오르지 않았겠습니까? 사실 배고픈 사람이 먹을 것 찾아다니는 것이 뭐 큰 잘못이겠습니까? 지금도 세계 곳곳에서는 굶주림과 질병으로 허덕이는 많은 사람이 있습니다. 먹을 것이 없어서 전 세계에서 해마다 200만 명의 어린이가 영양실조에 걸려서 사망하고 있어요. 갈증 때문에 마시면 병이 나는 줄 알면서도 누런 흙탕물을 마시는 이들이 있고요. 아주 간단한 항생제 하나가 없어서 몸이 썩어가는 아픔을 겪다가 장애인이 되기도 합니다. 게다가 세계 각처에서 계속되고 있는 전쟁과 해마다 일어나는 천재지변들로 곡식값이 상승하면서 식량 공급이 어려운 나라들이 많아졌죠. 아시아, 아프리카, 남아메리카 등지에서는 여전히 많은 사람이 배고픔에 주린 배를 움켜쥐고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께서 살던 시대는 지금보다 2000년 전입니다. 그때의 삶은 어땠을까요? 지금보다 식량이 풍부했을까요? 의료기술이 지금보다 발달했었겠습니까? 일할 수 있는 일자리가 많았을까요? 당연히 아니었겠죠. 사람들의 삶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비참했습니다. 유대 나라 또한 거의 모든 사람들이 굶주림에 시달리고 있었어요. 게다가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는 식민지였기 때문에 세금과 수확물의 절반 가까이를 강제로 로마에 빼앗기고 있었으니 그야말로 먹고 사는 것은 사람들에게 무엇보다 중요한 문제였을 거예요. 굶어보신 적 있습니까? 아마 나이가 좀 많이 드신 어르신들 외에 이 시대의 사람들은 굶어본 적이 없을 거예요. 굶는 것이 얼마나 서러운 일인지는 당해본 사람만 압니다. 역사적 기록을 보더라도요, 실제로 예수님 시대의 평민들은 평소에 하루 세 끼를 다 먹을 수 없었다고 해요. 그런데 그런 때 한 선지자가 나타나서 5,000명이 넘는 백성들의 식사 한 끼를 아주 간단하게 해결해 줬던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 일이었겠습니까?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닐만 하지 않았겠어요? 제가 그 당시에 살았더라도 예수님을 따라다녔을 것 같아요. 보세요. 요즘도 우리가 대통령 선거하면 국민이 가장 우선으로 꼽는 후보자의 자격 요건이 무엇입니까? 경제적인 어려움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능력 아니겠어요? 그런데 아무것도 하지 않고 말씀만 듣고 있어도 배를 채워주는 사람이 나타났으니 백성들이 생각하기에 이 사람을 왕으로 세우기만 하면 적어도 우리가 굶고 살지는 않겠구나 그랬던 거죠. 여러분, 이들의 행동이 이해되지 않으십니까? 분명히 예수님도 이들을 이해하지 못하신 것은 아니었을 거예요.
우리 예수님도 가난의 서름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요, 부유하게 자라나시지 않았어요. 오히려 빈민들이 모여 사는 갈릴리 나사렛에서 아버지 요셉의 직업을 이어받아서 목수 일을 하면서 가족을 부양하셨습니다. 당연히 백성들의 형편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셨겠죠. 그러면 예수님을 쫓아온 이들을 좀 가련하게 여기고 더 자상하게 대해 주셔야 하지 않았을까요? 어째서 예수님을 이 사람들을 이렇게 냉담하게 대하셨겠습니까? 오늘 말씀 마지막 27절에 그 이유가 있어요. 자, 함께 27절 말씀 읽을까요? 시작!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썩을 양식을 위해 일하지 말고 영생의 양식을 위해서 일하라고 하셨습니다. 우리 이 말씀을 오해하지 말아야 해요. 어찌 보면 이 말은 이 세상에 먹고 사는 문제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듯한 느낌을 주죠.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런 뜻으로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가 애쓰고 수고하며 노동하는 것은요, 굉장히 고귀한 행동이. 예수님 자신도 말씀을 전하러 나서기 전까지 목수로 일하시지 않았습니까? 예수님께서 이들을 책망하신 것은 그들이 영혼은 소홀히 여기면서 육신의 만족을 채우는 것에 집착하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저 먹고 사는 것, 이 땅에서 부귀 영화를 누리려 하고 보다 중요한 영혼의 문제에는 관심이 없는 그들의 태도를 꾸짖으셨던 거죠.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의 삶도 소중하게 여기셨습니다. 풀 한 포기, 돌 하나도 함부로 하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이 땅에서 사는 사람들의 삶의 문제 또한 너무나 잘 알고 계셨죠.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렇다고 그들의 시선이 오직 땅에만 머물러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세요. 눈에 보이는 현상 그 너머를 보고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저 배가 채워지면 만족하는 짐승 같은 저급한 수준이 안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시고 싶었던 거죠. 누구를 위해서요? 그들 자신을 위해서 그래야 한다라는 거예요. 이 세상에 많은 이들이 태어났다가 저마다의 삶을 살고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가 되면은 세상을 떠납니다. 그 많은 사람들 중에 가장 아름답고 빛나는 인생을 살다가 죽은 이들이 어떤 사람들이겠습니까? 땅에 매여 있지 않은 영원한 가치, 장차 가게 될 천국을 사모하며 살았던 사람들이. 아브라함이 그랬고요. 요셉과 모세가 그런 삶을 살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다가 고난을 받았던 이사야와 예레미야 같은 선지자들 또한 그랬습니다. 복음을 전하던데 일생을 바쳤던 베드로와 바울이 그랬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다가 핍박을 받고 죽임을 당했던 순교자들이 그랬고, 세상의 흐름 속에서 썩어버린 종교 세력에 용기 있게 맞섰던 루터와 칼빈이 그랬습니다. 비록 평생을 가난 가운데 살았지만은 버려진 이들을 돌보는데 인생을 바쳤던 마더 테레사는 가장 부유하게 산 사람이었고, 아프리카로 가서 병자들을 돌본 슈바이처는 정글 속에서도 인생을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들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아시겠습니까? 타인을 위해서 자신을 희생한 훌륭한 삶을 살았다는 것 말고도 이들 모두는 물질적인 부족함 때문에 괴로워하며 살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이들이 부자였기 때문입니까? 다른 사람들로부터 항상 거액의 후원금을 받았기 때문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들은 물질의 문제에 매여 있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보다 중요한 영혼의 문제에 그들 인생의 포커스를 맞췄기 때문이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귀가 아프게 들었던 말씀 중 하나가 바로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입니다. 어떤 말씀일까요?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 다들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말씀을 아는 사람은 많지만은요, 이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이 말씀을 실제로 체험한 사람은 얼마나 되겠습니까? 지금 예수님께서는요, 먹을 것을 얻으려고 주님을 쫓아온 무리에게 다시 한번 이 말씀을 강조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 땅의 양식도 중요하지만 너희는 먼저 무엇이 중요한지를 알아야 한다. 먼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를 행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면서 살아라. 그러면 네게 있는 물질이 많든지 적든지 너는 부족함을 느끼지 않을 것이다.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아시는 하나님께서 너희의 필요를 채우신다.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오늘 우리가 보고 듣고 이야기하는 모든 것이 다 먹고 사는 것에 관계된 거예요. 남자들이 모이면요, 정부의 경제 정책에 관해서 이야기하고요, 직장 연봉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노후 자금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주식과 코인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여자들이 모이면요, 자녀들 교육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아파트 가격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요, 마트에서 체험한 물가 상승에 대해서 이야기하죠. 조금 더 나이 든 사람들이 모이면요, 병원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연금과 노인 일자리에 대해서 이야기해요. 여러분, 이게 세상 사람들이 관심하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세상 속에 있다 보면요, 나도 모르게 거기에 동화되고 휩쓸려갑니다.
저는 직업이 목사고 학교도 신학대학을 나왔기 때문에 친구도 선후배도 거의 다 목사입니다. 일반 직업을 가지고 사는 친구도 물론 있지만은요, 별로 만날 기회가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저희 사모는 간호사입니다. 그래서 아주 가끔씩 간호사로 일하는 친구들 만나는 모임에 가요. 그런데 그 모임 다녀오면은 저한테 자신이 세상의 흐름에 너무 뒤떨어져서 사는 것 같다 이야기를 하곤 합니다. 왜요? 그 친구들은 항상 만나면은 돈 얘기, 재테크 얘기, 아파트 얘기를 하기 때문이에요. 나는 모아놓은 돈도 없고 마련해놓은 아파트도 없고 장래의 노후 대책도 없는데, 야, 이거 어떡하지? 큰일 났는데. 지금이라도 뭔가 해야 하는 것 아닌가? 너무 늦기 전에 뭐라도 장만하고 대책을 마련해야 하지 않나? 불안해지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 참된 믿음의 삶은요, 많이 가져서 행복한 것이 아니라 얼마를 가지든지 충분함을 느끼고 만족할 수 있는 인생이에요. 많이 가져야만 행복하다는 세상의 소리에 마음을 빼앗겨서는 안 됩니다. 그런 세상을 따라가면요, 하나님을 내가 원하는 것을 주는 자동 판매기처럼 생각하고 말게 돼요. 오늘 여러분이 주님을 따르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주님께서 그분을 쫓아온 무리에게 너희가 왜 나를 찾았느냐 물으셨듯이 우리에게 똑같은 질문을 하신다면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이 땅의 많은 이들이 주님의 말씀과는 정반대로 살고 있습니다. 썩는 양식을 위해서 일하지 말라고 하셨는데 우리는 오히려 썩는 양식을 얻으려고 주님을 이용합니다. 썩는 양식을 위해서는 밤낮을 가리지 않고 열심을 내면서도 우리의 영혼을 위해서는 조금의 시간 내기도 아까워해요.
적어도 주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를 힘쓰는 우리는 그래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육신을 위해 일하는 것만큼 영혼을 위해서 주님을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땅에서 만족하면서 살기 위해서만이 아니라 장차 가게 될 천국을 위해서 열심을 내어야 돼요. 숨겨진 보물을 찾으려고 땅을 파는 사람들처럼, 메달을 따기 위해서 땀 흘리며 훈련하는 선수들처럼 말씀을 읽고 배우고 기도하기에 힘써야 합니다. 자유를 위해서 싸우는 독립투사처럼 죄와 맞서서 이기도록 애써야 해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썩는 양식에 매여 사는 노예의 삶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온 가족이 모여서 행복하게 지내는 설 명절 앞두고서 제가 너무 무거운 말씀을 전한다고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부터 이 믿음이 바로 서야 해요. 여러분 스스로 이 말씀을 곱씹고 또 여러분의 자녀에게 이 같은 이야기를 해 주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손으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일이기 때문이에요. 보다 귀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것을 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설명절 가족들과 맛있는 것 많이 드시고요. 싸우지 마시고 성령의 이끄심대로 행하며 행복한 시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 한 주간도 우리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여러분의 모든 삶의 자리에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